네, 박경미 의원입니다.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은 이상적인 국가에서 시인은 추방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소위 시인 추방론인데요. 플라톤의 입장에서 시는 진리와 무관한 가상에 대한 모방이기 때문에 시인은 시민을 현혹시켜서 이성적 판단력을 흐리게 한다고 본 것입니다. 이는 시로 대표되는 문화예술이 국가와 인간 생활에 유익해야 한다는 공리적 효용성의 표현입니다. 그렇다고 고대 민주주의 국가에서 시인이 실제로 추방되거나 했던 것은 아니지만 애시당초 문화예술과 국가, 문화예술과 정치는 사이좋기가 어렵다는 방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제 문체부에 대한 감사원의 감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문화예술계 차, 차별의 면모를 낱낱이 드러내고 있는데요. 플라톤으로부터 수천 년이 지난 현대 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에서 시인 추방론이 예술가 블랙리스트라는 형태로 실행된 것입니다. 그렇기에 한때 국가에 의해 실제로 추방된 경험이 있는 교사였고 또 교과서에서 자신의 시가 삭제당하는 파문을 겪었던 시인 출신 문체부 장관 후보자에게 기대하는 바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진 문화계를 추스르고 검열의 수행자, 문화파탄의 당사자로 조력했던 문체부 조직이 거듭날 수 있도록 꾸려나갈 적임자가 바로 도종환 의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은 며칠 전 육십 민주항쟁 기념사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소득과 부의 극심한 불평등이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새로운 도전은 경제에서의 민주주의다. 민주주의가 밥이고 밥이 민주주의가 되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천십육 년 문화 향유 실태 조사에 따르면 소득 양극화는 문화 양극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구 소득에 따른 문화예술 행사 관람률을 보면 월 백만 원 미만 집단의 관람률은 삼십 점 구 퍼센트인데 반해서 월 오백만 원 이상 집단은 팔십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저소득층과 고소득층의 문화관람률 격차가 세 배에 이르는 거죠. 이는 저소득층의 문화 향유 증대를 위한 문화누리카드와 같은 문체부 사업이 실질적인 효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는 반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말하자면 문체부는 그간 그저 정해진 공식에 따라서 정책을 만들고 수행해왔던 것입니다. 이제는 새 공식을 찾을 때입니다. 그래서 후보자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최근까지 시행되었던 저소득층 대상의 문화정책과 사업에 대한 총괄적인 평가, 그리고 향후 정책 방향에 대한 후보자의 입장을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문화 소외계층은 더 넓어지고 있고 격차는 더 심화되고 있어서 어, 굉장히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통합문화 이용권 관련해서도 주로 어, 도서라든가 영화 쪽에만 어, 활용이 되었고 액수도 작았고 그래서 어, 점차적으로 어, 해마다 만 원 이상 늘려가야 돼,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리고 영역도 어, 관광이라든가 여행이라든가 또는 뭐 체육이라든가 이쪽으로도 더 늘려 어, 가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소외계층 문화 순회 사업 이런 것들도 좀 더 어, 실효성 있게 진행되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어, 문화 양극화 해소를 위해서는 어, 이 부분에 집중적인 노력을 해야 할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열심히 이 양극화 해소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예, 후보자 모두 발언에서도 그 소득, 나이, 지역에 상관없이 문화 향유의 최소 기준이 충족되어야 한다, 그런 말씀을 간단하게 주시기는 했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바는 도서, 영화뿐 아니라 관광이나 체육까지, 그러면 문화 누리카드로 그런 영역도 커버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시겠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어, 오만 원에서 육만 원으로 문화 누리카드 금액이 올랐는데 그것도 순차적으로 계속 그, 아,
십만 원까지 이렇게 올리는 방향을 찾아보겠습니다.
예. 자, 피피티 보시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정부는 이천십육 년 광복 칠십 주년을 계기로 태극문양 형태의 통합 정부 상징 체계를 개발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부 조직 개편 때마다 부처 상징이 교체되다 보니 예산과 행정 낭비가 발생하고 각 부처 상징에 대한 국민 인지도도 낮다는 게 주요 이유였습니다. 이 통합 정부 상징 디자인 개발은 문체부를 통해 아주 전격적으로 수행되었는데요. 이천십오 년 삼월 추진단이 구성되었고 일 년 반 만에 디자인 개발이 완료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천십칠 년 현재 중앙부처와 소속기관 천이백육십여 개에서 사용 중입니다. 이전 정부가 설명하기를 새로운 정부 상징은 하나가 된 정부, 더 나아가 국민 모두가 한마음으로 우리나라의 번영과 통일을 이뤄나가는 밑거름이 되어줄 것이다, 이랬는데요. 하지만 모두가 알다시피 임기 내내 분열과 불신으로 점철하다 결국은 실패한 정부로 남은 박근혜 정권의 우울한 유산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정부 상징에 대해 많은 비판들이 있습니다. 다양성과 창의를 존중하자는 시대정신에 걸맞지 않는다. 복고적 전체주의를 연상시킨다. 획일화된 정부 상징을 이용하면서 각 부처와 기관을 구분하기 힘들다 등 다양한 반대 의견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 피피티 또 보시겠습니다.
문체부 산하 소관기관들의 상징체계입니다. 상상력, 다양성, 자율성이 핵심이 되어야 할 문화기관까지도 마치 군사정권 시절처럼 일렬 종대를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 상징을 폐기하고 다양성을 보장해줘야 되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요. 후보자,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열심히 이 양극화 해소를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예, 후보자 모두 발언에서도 그 소득, 나이, 지역에 상관없이 문화 향유의 최소 기준이 충족되어야 한다, 그런 말씀을 간단하게 주시기는 했는데요. 지금 말씀하신 바는 도서, 영화뿐 아니라 관광이나 체육까지, 그러면 문화 누리카드로 그런 영역도 커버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하시겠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어, 오만 원에서 육만 원으로 문화 누리카드 금액이 올랐는데 그것도 순차적으로 계속 그, 아,
십만 원까지 이렇게 올리는 방향을 찾아보겠습니다.
예. 자, 피피티 보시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정부는 이천십육 년 광복 칠십 주년을 계기로 태극문양 형태의 통합 정부 상징 체계를 개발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부 조직 개편 때마다 부처 상징이 교체되다 보니 예산과 행이 지난 현대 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에서 시인 추방론이 예술가 블랙리스트라는 형태로 실행된 것입니다. 그렇게 한때 국가에 의해 실제로 추방된 경험이 있는 교사였고 또 교과서에서 자신의 시가 삭제당하는 파문을 겪었던 시인 출신 문체부 장관 후보자에게 기대하는 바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진 문화계를 추스르고 검열의 수행자, 문화파탄의 당사자로 조력했던 문체부 조직이 거듭날 수 있도록 꾸려나갈 적임자가 바로 도종환 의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은 며칠 전 육십 민주항쟁 기념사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소득과 부의 극심한 불평등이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새로운 도전은 경제에서의 민주주의다. 민주주의가 밥이고 밥이 민주주의가 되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후보자의 입장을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문화 소외계층은 더 넓어지고 있고 격차는 더 심화되고 있어서 어, 굉장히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통합문화 이용권 관련해서도 주로 어, 도서라든가 영화 쪽에만 어, 활용이 되었고 액수도 작았고 그래서 어, 점차적으로 어, 해마다 만 원 이상 늘려가야 되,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리고 영역도 어, 관광이라든가 여행이라든가 또는 뭐 체육이라든가 이쪽으로도 더 늘려 어, 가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소외계층 문화 순회 사업 이런 것들도 좀 더 어, 실효성 있게 진행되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어, 문화 양극화 해소를 위해서는 어, 이분의 집중적인 노력을 해야 할.
이천십육 년 문화 향유 실태 조사에 따르면 소득 양극화는 문화 양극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구 소득에 따른 문화예술 행사 관람률을 보면 월 백만 원 미만 집단의 관람률은 삼십 점 구 퍼센트인데 반해서 월 오백만 원 이상 집단은 팔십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저소득층과 고소득층의 문화관람률 격차가 세 배에 이르는 거죠. 이는 저소득층의 문화 향유 증대를 위한 문화누리카드와 같은 문체부 사업이 실질적인 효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는 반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말하자면 문체부는 그간 그저 정해진 공식에 따라서 정책을 만들고 수행해왔던 것입니다. 이제는 새 공식을 찾을 때입니다. 그래서 후보자에게 질의드리겠습니다. 최근까지 시행되었던 저소득층 대상의 문화정책과 사업에 대한 총괄적인 평가, 그리고 향후 정책 방향에 대한 네, 박경미 의원입니다. 그리스 철학자 플라톤은 이상적인 국가에서 시인은 추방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소위 시인 추방론인데요. 플라톤의 입장에서 시는 진리와 무관한 가상에 대한 모방이기 때문에 시인은 시민을 현혹시켜서 이성적 판단력을 흐리게 한다고 본 것입니다. 이는 시로 대표되는 문화예술이 국가와 인간 생활에 유익해야 한다는 공리적 효용성의 표현입니다. 그렇다고 고대 민주주의 국가에서 시인이 실제로 추방되거나 했던 것은 아니지만 애시당초 문화예술과 국가, 문화예술과 정치는 사이좋기가 어렵다는 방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제 문체부에 대한 감사원의 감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문화예술계 차, 차별의 면모를 낱낱이 드러내고 있는데요. 플라톤으로부터 수천 년이